이 원위의 점에서의 접선은 x제곱, 왜 써? 쓰지 마. x제곱 대신에 x1x, y제곱 대신에 y1y를 넣어주면 돼요. 자, 이거 간단한 증명 해볼게요. 간단한 증명. 봐봐. 증명 어떻게 하냐면 얘 중심이 원점이야. 자, 그럼 얘는 x1, y1 이거의 접선을 구하고 싶은 거거든. 그러면 요 기울기랑 수직이지. 맞아? 요 기울기 얼마야? x1분의 y1이니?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기울기는 마이너스 y1분의 x1이네. 그러면 요 점을 지나면서 얘를 기울기로 갖는 직선이 답이지. 그럼 어떻게 돼? Y 빼기 y1은 마이너스 y1분의 x1에 x 빼기 x1 이렇게 되니? 그럼 얘를 정리하면 되거든? 양변에 y1을 곱해보자. y1 y 빼기 y1의 제곱은 마이너스 x1x 더하기 x1의 제곱이거든. 얘를 좌변으로 얘를 우변으로 넘기면 x1x 더하기 y1y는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인데 요게 요 원이 있기 때문에 x1의 제곱 더하기 y1의 제곱도 r제곱이잖아. 그러니까 얘가 r제곱이니까 요렇게 증명이 된 거라고. 알겠어? 이해 가니? 그래서 요 곡선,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요 원의 중심이 원점일 때예요. 알겠어요? 원의 중심이 원점일 때 중심을 원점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r인 원 위의 점에서의 접선은 x제곱 대신에 x1x를 y제곱 대신에 y1y를 넣어주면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.